일단은 지금 혜아가 코로나에 걸렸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여기서 같이 지내고 있는데 혜아는 양성이 나왔고 저도 동거인이라 검사를 받았는데 저는 다행히도 음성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새로운 이제 업데이트를 다시 또 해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희가 그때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던 그 밴 가져오는 거 옵션 두 가지 중에 한국으로 가져오는 거는 여러 가지 그 사정상 조금 힘들어서 독일에서 차를 가지고 영국에다가 가져다 놓기로 했습니다. 그게 아무래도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아직까지 해상 운송비가 그 예전처럼 저렴하지가 않아서 그래도 많이 비싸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그래도 지난번 저희가 독일에서 이제 한국 들어올 때보다 한 2배 정도, 2배, 3배 정도 비싼 상황이라 지금 가져오는 것보다는 그냥 영국에다 놓고 저희가 종종 영국에 가서 여행하면서
근데 그냥 그런 것보다는 그냥 사실 한국에 막상 가져오게 되면 뭐 차 고치고 뭐 어쩌고 뭐 하다 보면 사실 그냥 길게 세워져 있는 기간이 더 길어질 것 같기도 하고 그 시간이면 렉스턴을 고치던지 아니면 헤어밴을 만들던지 하는데 시간과 돈을 투자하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그리고 그 해상 운송 비용에 이렇게 저렇게 절차 따지다 보면은 사실 한국에서도 법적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냥 약간 상징상 그리고 마음상 가까이 배를 두고 싶긴 하지만 조금 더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일단은 영국에 두고 오는 게 어떨까 생각을 했습니다.
가져오면 약간 뭔가 우리의 상징이나 역사나 그런 거긴 하지만 <laughs> 그러기에는 비용이 좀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높아서 네, 그래서 원래는 저희 둘이 같이 가서 밴라이프 하는 것도 한 일주일 동안 van life 하는 것도 찍고 그러려고 했는데 일단은 지금 혜아가 코로나에 걸렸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여기서 같이 지내고 있는데 혜아는 양성이 나왔고 저도 동거인이라 검사를 받았는데 저는 다행히도 음성이 나왔습니다.
근데 사실 코로나 걸리기 전부터 이미 사랑이 파랑이 때문에 저는 안 가려고 생각을 했었고 오빠만 가는 걸로 돼 있었는데 마침 코로나까지 걸려서 저는 애초에 갈 운명이 아니었나 보다 아쉽긴 한데 오빠만 보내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디데이 몇이지? 이번 주 토요일 날 가니까 돌아오는 토요일 날 가는 거니까 일주일도 안 남았다 이제.
금요일 아니야?
금요일이다. 금요일이다. 아, 오늘 일요일이니까 금요일 날 가면은
월, 화, 수, 목 이제 한 5일 남았네, 5일.
가지 말래 오빠. <laughs> 어떻게 나만 두고 가? 이러면. 얘들아 자유다. 오빠만 떠나서 딱 일주일 있다가 오는 거고, 그래서 이제 영국에 차를 놓고 오기로 했기 때문에 독일 프랑크푸르트로 들어가서 차를 가지고 영국으로 넘어간 다음에 영국에서 이제 이런저런 일들을 보고 영국에서 한국으로 돌아오는 일정이에요. 근데 오빠가 지금 코로나 안 걸린 걸 보니까 거기 돌아다녀도 건강하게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아서 <laughs> 한편으로 안심도 되고.
그러니까 두 번이나 감염될 기회가 있었는데.
<laughs> 저만 이렇게. <laughs>
네, 저희가
두 가지 소식을.
앞에 지금 영상 잠깐 보신 것처럼 저희가 원래는 3월 4일 날 비행기를 타고 독일로 가서 밴을 가지러 오기로 한 계획이었었는데 며칠 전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것 때문에 러시아가 지금 유럽으로 가는 자기네 하늘길을 다 막았어요. 그래서 제가 예약해놨던 비행기가 현재 캔슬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3월 4일까지 유럽으로 가는 모든 비행기가 지나갈 수 없다고 해서 무기한 연기된 상태고, 저희 항공사에서 다시 이렇게 항공편이 마련되는 대로 연락을 준다 그래가지고 일단 이번 주 금요일 날 3월 4일 날 가는 거는 현재 미뤄진 상태입니다.
다행히 그 차를 맡아주시는 분이 상황이 이런데 어쩔 수 없지 않냐며 괜찮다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조금은 마음이 놓이긴 하는데, 좀 자꾸 상황이 또 이렇게 막 저희 코로나 때 밴에 있었던 것처럼 <laughs> 뭐 하려고 하면은 또 막 뭔 일 터지고 터지고 하는 거 보니까 아주 인생이 재밌습니다.
<laughs> 재밌습니다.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는 게 재밌지 않나요? <laughs> 네, 그래서 첫 번째 소식은 그거고요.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밴을 어떻게 할지 결정을 했어요. 원래는 한국으로 가져올지 아니면 영국에 놓고 올지 이 부분 결정을 했었는데 오빠만 갑작스럽게 가게 된 것도 그렇고 또 여러모로 밴을 만나러 가는 게 너무 갑작스럽게 이뤄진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밴을 어떻게 할지 결정하면은 나중에 조금 후회가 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영국에 갖다 놓기로 했습니다. 영국에 갔다 오는 게 사실 비용적으로 부담이 덜 되기도 하고, 이제 코로나도 이제 이렇게 좀 괜찮아졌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외 나가는 게 전처럼 막 힘든 일은 아니게 될 것 같아서 오빠가 영국에 갖다 놓고 나면 저희가 올해 후반기나 이때쯤에 한 번 더 같이 영국에 가서 밴을 타고 마지막으로 여행도 해보던지 아니면은 이거 고쳐서 타보던지 한국에 갖고 오던지 그렇게 가서 결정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영국에 갔다 오는 걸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차 안에 있는 짐만, 이제 중요한 짐들만 다 한국으로 이제 옮기고, 차는 뭐 저의 주차를 해놓고, 그래서 네, 나중에 어차피 영국 차라 지금 수리를 해야 되는데 수리 부품을 구하기도 훨씬 쉽고 하니까 영국에 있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야 말대로 이 코로나 상황도 좀 나아지고 저희도 좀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지면 영국으로 놀러 갔을 때 좀 차를 조금 조금씩 수리를 해서 그걸로 영국 못 돌아다녀 본 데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데 좀 여행을 다녀볼까 합니다.
그래서 왠지 지금 느낌으로는 영국 가서 차 타고 조금 고치고 여행 좀 하다가 한국으로 갖고 들어오고 싶어질 것 같긴 해요. 그때 그렇게 가지고 들어오면 후회 없이 갖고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당장 갖고 들어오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울 것 같아요. 그 차 타고 한 번 더 조금만 더 돌아다녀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빠르면 다음 주에 다시 독일로 가거나 늦어지면은 3월 말까지도 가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상황을 지켜보면서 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잔잔한 근황을 하나 또 말씀드리자면 어제 라세티를 보냈습니다.
한국 와가지고 차 렌트해서 이렇게 막 다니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오빠가 어디서 잘 이렇게 구해왔는데 그 차 타고 저희 진짜 잘 다녔거든요. 1년도 안 돼가지고 10,000킬로를 탔나?
그지, 1년 안 돼서 만 훨씬 넘었지.
훨씬 넘었지.
2만, 8대 2만 넘어 있었지.
<laughs> 그래서 <laughs> 참 저희한테 와가지고 또 고생할 대로 고생하고 잘 달려줬는데 이제 저희가 렉스턴이 있으니까 굳이 차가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어제 보냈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이렇게 허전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저희 밴이 너무 그립더라고요. 우리한테 이렇게 와준 어떤, 우리한테 모든 필요를 다, 쓸모를 다 이렇게 제공해주고 간 친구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빨리 또 밴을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또 들기도 했습니다.
응.
저희 코로나도 이제 저는 후각하고 미각 말고는 다 거의 돌아온 것 같아가지고 많이 괜찮아졌고, 오빠는 진짜 슈퍼 항체가 있나 봐요. 진짜 이렇게 튼튼하고 이렇게 건강할 수가 없어서 진짜 다행이고. <laughs> 그래서 그런데 다들 코로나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코로나가 이제는 막 옛날처럼 없어지면은 우리가 돌아다닐 수 있네 막 이런 게 아니라 면역력이 다들 좋아져야 되나?
그치? 면역도 좋아지고 이제 약도 제대로 된 약도 나오고.
이제는 해외 나가는 게 옛날만큼 그렇게 힘들고 무서운 일이 아닌 것 같아서. 오빠 나가는 거 이번에 알아보니까 백신 3차까지 지금 맞았거든요, 저희는. 그 증명서만 있으면 되더라고요. 빨리 좀 그런 거 자유로워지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러시아도 빨리 전쟁 같은 거 이렇게 좀 안 했으면 좋겠고. 네, 그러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아마도 잘하면 오빠가 독일로 가고 있는 영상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빨리 영상 보고 싶은데 <laughs> 무사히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또 새롭게 업데이트 되는 거 있으면
음. 또 지금 전쟁 때문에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빨리 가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한참 미뤄져서 또 다른 영상을 올릴 수도 있고 한 거니까 상황을 지켜보면서 네, 다음 영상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길 바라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사랑이 누나 미쳤어. 보라돌이 씨, 그 모자 해명 좀 해주시. 물 맞으니까 보라 색깔로 변했어, 오빠. 털 부분이 끔찍하다. <laughs>
끔찍하다.
오빠, 그거는 흙이잖아. 어? 그거는 흙이잖아. 돌멩이 있는 거 아니야? 사랑, 일로 와봐. 사랑아. 신났구만, 아주 신났구만. 아, 사랑이 와. 사랑. 야! 어디가, 어디가. 사랑아. 오빠 잠깐만. 야. 네. 나랑 놀자.
아, 그 사랑이 풀어줘봐요.
알았어, 알았어.
<laughs> 놀랐다. 아이. 사랑.
오빠.
응?